엄지공주 이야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 구독!
안녕! 엄지공주예요. 뿅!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짠! 우와! 설날맞이 토끼 윷놀이! 깡총깡총 깡총깡총. 흐흐흐흐. 새해가 밝았어요. 흐흐. 이천이십삼 년은 바로 토끼의 해지. 흐흐흐흐. 토끼가 좋아하는 당근. 퐁신퐁신 퐁신퐁신. 오, 이거 뭐지? 퐁신퐁신. 우와, 말랑말랑 스퀴시가 붙어있네. 어, 어디 한번 떼볼까? 우와, 말랑말랑 말랑말랑. 그, 오, 뒷면에는 윷 모양 그림이 그려져 있네. 아하, 이걸로 윷놀이를 하는 거구나. 오, 재밌겠다. 폭신폭신. 자, 하나 더 떼보고. 짜잔! 우와, 윷가락은 모두 네 개구나. 이걸 던져서 윷놀이를 같이 해볼까? 좋아, 좋아. 윷 나와라. 엥, 도. 흐흐흐흐. 그럼 윷놀이 해보자. 좋아, 좋아. 한 번 더 던져봐야지. 짜잔! 엥, 또 똑같이 도. 우와, 재미있는 윷판이야. 오, 벌써부터 기대되는걸. 그런데 내 말은 어디 있지? 음, 여기 있네. <laughs> 달림이 말, 그리고 꽃님이 말, 그리고 엄지말. 짜잔. 우와, 정말 정말 귀여워. 토끼 모양이야. 히히히히. 그렇다면 오늘은 친구와 내가 두 명이서 게임하는 거니까 말이 두 가지가 필요하겠지? 음, 나는 달림이, 그리고 나는 엄지. 이렇게 두 가지를 선택했어. 그렇다면 출발점으로 출발! 짜잔! 토끼 윷놀이 놀이 규칙은 아주 아주 간단해. 윷가락을 던져서 이 모양들이 나오면 도, 개, 걸, 윷, 모 모양대로 칸수를 이동할 수 있어. 만약에 내가 당근이 네 개 나오면 바로 윷이야. <laughs> 윷이 나오면 네 칸을 이동하고 한 번 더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 반대로 이렇게 뒤집어진 모양이 나오면 바로 모! 모는 다섯 칸이나 이동할 수 있어. 그리고 한 번 더 기회를 준다고. 우와, 정말 정말 재밌겠다. 그렇다면 우리 빨리빨리 게임을 해보자. 좋아, 좋아. 달림이와 엄지가 게임을 할 거니까 가위바위보! 짜잔! 우와, 내가 이겼다.
나 먼저 할게. 흥흥흥, 알겠어. 자, 그렇다면 달림이가 먼저. 하나, 둘, 셋, 윷을 던져라. 우와, 모가 나왔어. 여기에 있는 모, 모는 다섯 칸. 다섯 칸을 이동해볼까? 짜잔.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와, 도개걸윷 모. <laughs> 어, 그런데 여기에 미션이 있네. 당근을 뽑으래. <laughs> 어떤 당근을 뽑아볼까? 짜잔, 여기 있는 이 당근을 뽑아야지. 짜잔, 뽑았지. 어, 근데 당근에 글자가 적혀 있는데 뭐라고 적혀 있는 거지? 오, 엥, 한 번 쉬기. 어, 싫어. 힝, 힝, 힝. 한 번 쉬라고 되어 있어. 히히히. 하하하하, 정말 고소하다. 그렇다면 이번엔 내 차례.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윷 나와라. 짜잔. 오이, 이곳은 어떻게 된 거지? 오이, 다시 던져야겠다. 다시 하나, 둘, 셋, 짜잔. 우와, 이건 어떤 모양이지? 음, 여기에 보면은 알 수 있지. 당근이 세 개면 걸! 바로 세 칸을 이동할 수 있다고. 우후후후후. 그럼 걸! 하나, 둘, 셋! 우와! 아이스크림이다! 아이스크림! 맛있어서 하나 먹고 둘 먹고 세 개 먹고 네 개 먹고 다섯 개 먹고! <laughs> 다섯 개를 먹어볼까? 아이스크림을 먹어볼까? 자, 음, 음, 당근 아이스크림 정말 맛있다. <laughs> 다음은 어, 한 번 쉬라고 했으니까 또 내 차례가 아니네. 힝힝힝. 우와, 또 내 차례다. 한 번 더. <laughs> 좋아, 좋아. 그렇다면 윷가락을 던져볼까? 슈루루. 우와, 이것도 무슨 모양인가? 짜잔. 우와, 여기 첫 번째 있는 그림이랑 똑같네. 당근 하나는 도! 도개 걸류모에서 도! 도는 한 칸 이동이라고. <laughs> 자, 그렇다면 짠! 우와, 짝짝짝! <laughs> 건너갈 수 있어, 당근 다리로. <laughs> 건너가세요. 우와, 소파가 있네. 소파에서 편안하게 앉아서 쉬어볼까? <laughs> 이번엔 한 번 쉬었으니까 내 차례 맞지? 으, 기필코 너를 따라잡을 테다. 우하하하하. 자, 윷가락을 던져볼까? 자, 제발 제발 좋은 거 나오게 해주세요. 짜잔. 앵, 앵, 앵. 바닥에 떨어졌다. 에이구.
다시 한번. 자, 좋은 거 나와라. 짜잔. 오, 당근 두 개. 당근 두 개는 개 두 칸 이동. <laughs> 그런데 어느 쪽으로 가지? 엄지가 있는 쪽으로 갔다가는 내 말이 잡아먹힐 것 같은데. 어, 그렇다면 엄지와 다른 방향으로 가야지. 히히히히. 나는 이쪽으로 간다. 하나, 둘, 엥. 한 번씩이 이럴 수가. 또 쉬어야 돼. 힝힝힝. 침대에 누워서 한 번 또 쉬어야지. 어, 푹 쉬자. <laughs> 이제 내 차례. 난 두 번 할 수 있지. <laughs> 자, 그렇다면 좋은 거 나와라. 뿅. 우와, 이럴 수가. 도, 개, 걸, 윷, 모가 나왔네. <laughs> 모는 바로 다섯 칸 이동할 수 있지. <laughs> 자, 하나, 둘, 어, 어디로 가지? 셋, 넷, 다섯! 도착! <laughs> 벌써 끝났지. <laughs> 내가 이겼다. <laughs> 이럴 수가. 잠들어 있는 사이에 게임이 끝나다니 으분하다. <laughs> 나를 이길 상대는 없을걸. 자, 이번에는 게임이 금방 끝날 수도 있으니까 말을 두 개씩 움직여보자. 좋아, 좋아. <laughs> 자, 출발. 자, 가위바위보. 우와, 꽃님이가 이겼다. <laughs> 그럼 꽃님이가 먼저 해본다. 좋아, 좋아. 자, 먼저 꽃님이가 이동할 칸수는 짜잔! 오잉, 이게 무슨 모양이지? 우와, 당근 하나면 도! 도다 도! 도가 나왔다. 자, 꽃님이는 짠! 우와! 우와! 당근 머리핀이 나왔어. 당근 머리핀을 머리에 꽂아줬더니 정말 정말 귀여워. 히히히히히. 자, 이번엔 엄지다. 짜잔. 엄지는 짠! 우와, 뭐지? 우와, 당근이 세 개야. 당근이 세 개면 짜잔! 여기에 있는 도개걸! 걸이라고. 걸은 세 칸을 이동할 수 있어. 하나, 둘, 셋. 우와, 또 당근 아이스크림. <laughs> 당근 아이스크림을 또 먹어볼까나? 짜잔. 엄냠냠 엄냠냠 맛있다. <laughs> 이번엔 꽃님이 짜잔. 엥, 짠. 우와, 이건 무슨 모양이지? 도, 개. 음, 개구나. 그렇다면 두 칸 이동해야지. 좋았어. 여기에 있는 하나, 둘, 엥, 한 칸 뒤로 총총, 에헤. 여기에 똑같은 딱, 똑같은 꽃님이가 같이 있네. <laughs> 이번엔 엄지 차례다. 자, 준비. 짜잔. 우와, 이거는 바로 당근이 하나면 도. 여기에 짜잔. 우하하하하. 여기에 여럿이 모였구나. <laughs> 당근피는 이제 내 거다. 짜잔. 돌려줘. 짜잔. 으하하. 엄지가 당근핀을 했어. <laughs> 자, 이번엔 꽃님이가 다시 출발한다. 짜잔. 우와! 우와, 당근이 세 개야. 당근이 세 개면 도, 개, 걸. 세 칸이 이동할 수 있어. 자, 나 먼저 출발한다. 하나, 둘, 셋. 우와, 짝짝짝짝짝. 당근 다리가 나왔지. 후후후후. 짜잔짜잔. 여기 앉아서 쉬면 돼. 자, 이번에는 엄지. 짜잔. 우후후후. 우와, 당근 두 개. 개. 두 칸. 어, 누가 먼저 이동하지? 자, 아이스크림 먹던 거는 내려놓고 하나, 둘. 우와, 미션 당근 뽑기가 나왔어. 히히히. 어떤 당근을 뽑지? 여기 있는 당근을 뽑아볼까? 좋아, 좋아. 우와! 우와, 세 칸을 이동할 수 있는 당근을 뽑았어. <laughs> 세 칸을 이동해볼까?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우와, 당근 상점이야. <laughs> 예쁜 옷을 입을 수 있는 당근 상점. 짜자잔, 예쁜 드레스를 입어줄까나. 짜자잔, 짠짠. 우와, 귀여운 당근 드레스. <laughs> 귀여워. 히히히. 다시 꽃님이. 짜잔. 우와, 뭐가 나왔어? <laughs> 뭐는 바로 다섯 칸 이동할 수 있고 한 번 더 할 수 있지. 짜자자자잔. 그렇다면 꽃님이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하하! 그리고 한 번 더. 짜잔! 오잉! 이거는 바로 도개걸! 걸 세 칸! 좋았어. 하나, 둘, 셋! 우와! 맛있는 당근 케이크야! 당근 케이크를 먹을 수 있다니! 암냠냠냠냠냠! <laughs> 자, 다음은 이제 엄지 차례. 똥똥똥똥. 짠! 우와! 이번엔 도개걸 세 칸이 나왔지. 자, 여기에 있는 엄지도 하나, 둘, 셋. 우와! 짝짝짝! 당근 다리가 나왔어. 히히히히. 짜잔, 좀 비켜줄래? 나도 소파에 좀 앉자. <laughs> 다음은 꽃님이. 자, 꽃님이가 도착을 할 수 있을까? 짜잔! 우와! 도, 개, 개가 나왔어. 개는 두 칸. 와, 케이크를 먹던 꽃님이가 하나, 둘, 도착! <laughs> 하나 먼저 도착했지. 먼저 도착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 알고 있지? 흥, 당연하지. 그렇다면 엄지도 질 수 없다. 짜잔! 엥, 또 바닥에 떨어졌네. 너무 세게 던지니까 그렇지. 다시 한다. 하나, 둘, 셋, 짠! 우와! 도개걸! 세 칸이다. <laughs> 세 칸이다. 좋아, 좋아. 여기서 하나, 둘, 셋. 우와! 엄지도 도착! 이제 엄지와 꽃님이가 다시 똑같은 곳에서 시작하는 거야. 후후후. 이제 꽃님이 차례. 하나, 둘, 셋, 슉! 우와! 도, 개, 걸! 세 칸을 이동할 수 있어. 좋았어. 꽃님이도 하나, 둘, 셋! 우후후후! 당근 케이크다. 당근 케이크를 먹어볼까? 홈뇸뇸뇸뇸, 홈뇸뇸뇸뇸뇸. 맛있다. 이번엔 엄지 차례. 엄지가 출발해볼까나? 짜잔! 우하! 도다 도. 흐흐흐흐. 짠! 엥. 한 번씩이 이럴 수가. 힝힝힝. 자, 이번에는 제대로 걸려라. 짠! 오잉, 어떻게 할 거냐? 짠! 우와! 뭐가 나왔다. 꽃님이는 뭐가 나왔지? 짜자잔! 케이크는 내려놓고 하나, 둘, 우하하하하! 내가 이겼다. 흐흐흐. 꽃님이 말이 두 개나 벌써 도착해 들어왔어. 히히히히히. 이겼다. 히히히히히. 이럴 수가. 내가 지다니. 으, 분하다. 그렇다면 이번엔 달님이랑 꽃님이가 경기를 해볼까? 좋아, 좋아. 크흐, 빠르게 시작하자. 좋아, 좋아. 누가 먼저 할 거야? 가위바위보. 으하하하하하. 내가 이겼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나. 자, 하나, 둘, 셋, 짠. 우, 도, 개. 흐흐흐, 개야, 개. 개는 두 칸이지. 하나, 둘, 으, 이럴 수가. 한 칸 뒤에. 짜잔. 으, 당근핀을 내가 껴야 되다니. 흐흐흐.
짜잔! 당근핀을 꼈지롱. 짠! 다음은 꽃님이 차례. 짠! 우와! 도개! 개는 두 칸. 하나, 둘! 오이! 나도 한 칸 뒤로! 이럴 수가. 당근핀을 내놔라! 내가 껴야겠다! 짠! <laughs> 자, 둘 다 똑같이 됐지? 이번엔 용서할 수 없다! 이번엔 내 차례! 짜잔! 다시 하나, 둘, 셋! 짠! 우와! 도개 걸 세 칸이야. 자, 뒤에 있는 달림이를 하나, 둘, 셋! 우하하하! 당근 아이스크림을 또 먹어볼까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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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번엔 꽃님이 차례! 짠! 우와! 우하하하하! 도개 걸 윷 모! <laughs> 모는 다섯 칸 이동하고 한 번 더 할 수 있지. 자, 꽃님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미션! 짜잔! 오호, 자, 여기에 우와, 세 칸 이동 당근을 뽑았어! 히히히히. 당근을 뽑았으니까 다시 꼽아두고 세 칸을 이동해볼까? 나는 이번에는 하나, 둘, 셋! 우와, 여기로 왔어! 당근 당근 외치래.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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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laughs> 자, 그리고 모를 나왔으니까 한 번 더 할 수 있지. 자, 이번에는 짜자잔 짠! 오잉, 이건 무슨 모양일까? 우와! 당근 하나는 도지. 도는 한 칸 더. 짜잔. 우와, 토끼 선글라스야. <laughs> 토끼 선글라스를 한번 껴볼까? 짠! 우후후후, 깜찍해. 히히히히히. 짠! 그 다음엔 달림이. 짠! 우와, 달림이는 도가 나왔어. 한 칸 뒤로. 오잉, 이럴 수가. 왜 계속 한 칸 뒤로야. 히히히. 이번엔 꽃님이 짠! 우와! 도개걸윷모! <laughs> 또 뭐가 나왔어? 히히히. 모는 다섯 칸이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하하하하! 이제 당근 머리핀은 여기다 내려놓고 스프를 먹어야 된다고. 당근 스프야, 이리 오너라. 숟가락으로 먹어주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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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히히히히. 자, 이번엔 기필코 따라잡겠다. 짜잔! 우와, 도, 개, 걸 세 칸이야. 흐흐흐흐. 자, 아이스크림 먹던 달림이를 짜잔 내려놓고 세 칸을 이동해볼까? 하나, 둘, 셋. 흐흐흐. 나도 당근 스프를 먹을 수 있어. 히히히. 나도 당근 스프를 먹어볼까? 짜잔. 하나, 둘, 음, 음, 음. 하나, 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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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히히히히히. 자, 이번엔 꽃님이 차례. 하나, 둘, 윷 나와라! 짜잔, 엥, 도잖아. <laughs> 한 칸이 나왔으니까 꽃님이는 선글라스는 내려놓고 짠! 오, 이럴 수가! 너무 많이 먹어서 똥을 싸야 된대. 화장실에서 우르르르르르르 쿵쿵! 변기 뚜껑을 짜잔 열었더니 오잉, 똥이 나왔네. 하하하하하, 토끼똥이야. 히히히히. 짠! 다음은 달림이. 짜잔! 우와, 도개걸 세 칸이야. 크흐흐흐. 세 칸 이동해볼까? 하나, 둘, 셋. 우와, 짝짝짝짝짝 당근 다리가 나왔지. 슈루루루루. 편안하게 의자에 앉아볼까? 크흐흐흐. 다음은 짜잔, 꽃님이 차례. 자, 내가 던져볼게. 윷 나와라. 오잉, 이럴 수가. 뭐가 나왔어? 후후후후. 모는 다섯 칸이나 이동할 수 있다고. 그리고 한 번 더 할 수 있는 거 알지? 흐흐흐흐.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후후. 다섯 칸에서 한 번 더. 짜잔. 우하하하하. 도, 개. 개는 두 칸이지. 하나, 둘. 우후후. 아자, 힘내세요. 후후후후. 자, 이번엔 달림이. 짜자잔. 짠. 우후후후. 도, 개, 개가 나왔어. 개는 두 칸이지. 자, 하나, 둘. 우후. 당근, 당근을 외치래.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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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흐흐흐흐흐. 짠. 이번엔 내 차례. 슈르륵. 잉, 한 칸이 나왔어. 자, 화장실에서 빨리 탈출해야지. 짜잔. 어, 이건 뭐지? 상대팀에게 큰절하기? 우하하하, 나한테 큰절해보라고. 어, 이럴 수가. 어쩔 수 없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냐 오냐, 잘 받았다 절. 흐흐흐흐. 여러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흐흐. 게임은 계속된다. 흐흐흐. 자, 달림이가 던져볼게. 짜잔. 우와, 도개걸 세 칸이야. 자, 그렇다면 하나, 둘, 셋. 우와, 당근 주스야. 당근 주스도 먹어볼까? 짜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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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와, 시원하고 맛있구만. 흐흐흐흐. 자, 이번엔 꽃님이. 짠! 우와, 윷이 나왔어. 윷은 네 칸이고 한 번 더 할 수 있다고. 흐흐흐. 자, 하나, 둘, 셋, 넷. 오잉, 한 칸 뒤로. 엥. 당근 케이크를 먹어주고. 암냠냠냠냠냠냠, 암냠냠냠냠냠냠. 히히히. 그런 다음에 한 번 더. 슈루룩.
우와, 도가 나왔어. 히히히. 도를 했더니 한 칸 뒤로, 또 한 칸 뒤로. 행, 또 케이크를 먹어야 돼. 아우, 배부른데. 암냠냠냠냠냠냠. <laughs> 자, 이번엔 달림이 차례 맞지? 음, 맞아, 맞아. 짠! 에이, 한 칸이야. 히히. 그렇다면 짜잔, 한 칸. 오, 선글라스다. 히히히. 우와, 정말 깜찍한데. 흐흐흐흐. 이번엔 꽃님이. 짜잔! 우하! 도다도. 도는 한 칸이지. 짜자잔, 짠! 이번엔 달림이 차례. 짜잔. 에이, 도다도. 흐흐흐. 이번엔 여기에 있는 달림이가 이동해야겠지. 자, 짠! 우와, 이건 무슨 모자지? 짜잔! 이 모자를 쓰면 원하는 곳으로 이동할 수 있어. 히히히히. 그렇다면 바로 도착하는 곳으로 이동해볼까? 슈루루루루! 우와, 도착! 히히히히. 꽃님이보다 달림이가 먼저 이동하다니 질 수 없다. 짜잔! 우후, 두 칸이야. 자, 두 칸이면, 자, 나도 하나, 둘, 도착! <laughs> 그렇다면 꽃님이는 여기 있고 달림이는 여기 있네. 빨리빨리 이동해서 이겨야지. 좋아, 좋아. 이번엔 달림이가 던진다. 짜잔. 도, 개, 걸. 당근이 세 개 나오면 걸이지. 자, 하나, 둘, 셋. 한 칸 점프. 다섯. 흐흐흐. 당근 상점이야. 당근 상점에서 예쁜 원피스를 짜잔 입어주면 우와, 깜찍해. 히히히히. 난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아, 큰일 났네. 나도 나도 빨리빨리. 짠! 우와, 한 칸이야. 도. 꽃님이는 짜잔. 우와, 뽑기야, 뽑기. 뽑기를 해볼까? 어떤 걸 뽑아볼까? 짜자잔. 이걸로 뽑아볼까? 짠! 오! 세 칸 뒤로 깡총! 엥! 이럴 수가! 세 칸 뒤로라니 말도 안 돼! <laughs> 하나, 둘, 셋! 아니, 이럴 수가! 뒤로 두 칸! 하나, 둘! 아니, 이럴 수가! 또 똥을 싸야 하다니! 으흐흐흐흐. 뿌루루루루루루 쿵쿵! 으, 뿌직뿌직. 으, 냄새 냄새. 흐하하하, 진짜 웃기다. 그렇다면 이번엔 내 차례. 짜잔.
한 칸! 흐흐흐흐. 그렇다면 어디로 가지? 어, 당근 케이크를 먹을까? 당근 주스를 먹을까? 어, 그렇지. 당근 주스를 먹어야지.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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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꺽. 흐흐흐. 만약에 한 칸만 더 나오면 바로 도착해서 이길 수 있어. 흐흐흐. 무슨 소리? 내가 가만히 쥐고 있을 줄 알아? 자, 하나, 둘, 셋, 짜잔! 우와! 도개걸윷모! 뭐가 나왔지? 다섯 칸 이동해. 기회는 한 번 더. <laughs> 이히히. 그렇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laughs> 뽑기를 또 해볼까나? 자, 짜잔. 우와! 두 칸 앞으로 깡총! <laughs> 당근 카드가 아주 아주 운이 좋군. 하나, 둘! 우와, 토끼 메이크업이야. 화장 좀 해볼까? 좋아, 좋아. 톡톡톡톡톡톡톡톡. 흐, 예뻐져라. 향수도 칙칙칙칙 뿌려주고, 자, 립스틱을 우 발라주고, 머리도 빗어주면 아하하하하 예뻐졌다. 히히히히. 나에게 한 번의 기회가 더 있지. 좋아, 좋아. 자, 기대하시라. 이제 게임이 끝나간다. 짜잔. 우후후, 도개걸 세 칸 이동이야. 히히히. 한 칸, 두 칸, 세 칸 도착. 우와와와와와. 꽃님이가 이겼다. 왕중왕. 후후후후. 아니, 이럴 수가. 으, 그냥 아까 케이크 먹고 이길걸. 흐흐흐. 욕심부리다가 졌네. 잉, 잉, 잉. 흐흐흐. 우와, 이제 게임이 끝났으니까 정리해볼까? 오, 폭신폭신. 짜잔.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후후하하하. 토끼 윷놀이 정말 정말 재밌다. 히히히히. 그림 도안이 필요한 친구들은 더보기란을 클릭해주세요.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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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블로그를 이용하면 그림 도안을 다운받을 수 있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꾹 눌러주는 거 잊지 마. 그럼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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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안녕. 랄라랄라라, 랄라랄라라. <laughs> 봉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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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신. <laughs> 너무너무 귀여워. 히히히히. 안녕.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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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이럴 수가. 으이, 짱. <laughs> 안녕. 랄라랄라랄라. <laughs> 그림 도안이 필요한 친구들은 더보기란을 클릭해주세요. 구독 당근하셨죠?